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어, 저도 언박싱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네, 제가 어, 지금 박스에 있는 거를 일단은 제가 언박싱을 한 걸 포장은 다 풀었어요. 너무 꼼꼼하게 사장님이 포장을 하셔가지고 제가 푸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. 안에는 안에대로 밖은 밖대로 이중 삼중으로 다 이리 하셨더라고요. 저번에 제가 깨진 게 있었다고 아 이야기를 안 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깨진 이야기를 했더니 사장님이 또 보내셨네요. 이렇게. 아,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. 좋아 죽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대충 이걸 자러 갖고 금방 재봤거든요. 이렇게 적어놨어요. 자러 갖고 제가 혼자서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이 큰 게 보니까는 십팔, 이 넓이가 십팔이고요. 높이가 십오. 이게 굉장히 크네요. 이게 십팔, 높이 십오. 두 번째 기 이게 보니까는 십오 점 오에 십삼, 높이가 십삼. 그 다음에 이건 또 조금 더 작은데 이것도 어, 넓이는 십오 점 오, 높이는 십이 점 오, 한 일 센티미터 차이 나나요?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나죠. 이거랑 이거랑, 그죠? 이거랑 이거랑. 근데 보면은 딱 단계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너무 이뻐요. 토마루의 특징은 이거 통풍이죠. 제가 저번에 왔던 걸, 아, 일부 몇 개를 써봤는데 이번 여름에 제가 경험을 좀 해보네요. 작년 여름에도 제가 묵은둥이를 어, 좀 많이 보냈어요. 옛날에 묵은둥이가 가더라고요. 근데 토마루를 분을 저번에 선물 받은 것도 있고 해서 다 못 쓰고 또 분갈이를 하려 그에 맞는 걸 하려니까 분이 좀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가을 되면은 제가 또 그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 싶어서 일단은 아낀다고 놔놨거든요. 놔놨는데 올여름에 사용한 제가 해본 결과 통풍이 아주 잘 되네요. 이게 보니까 토마토 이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 수제분이 제가 보니까는 약간 다른 분보다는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. 두께감이 있는데 좀 약간 무, 무겁다 그래야 되나요? 예, 그거는 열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두께감을 줬다고 그러네요. 이거는 겨울 되면 보온성, 여름에는 통풍, 그걸 막기 위해서 그래, 그렇게 했답니다. 그리고 이 제가 보니까는 이 입체감이 있어요. 이 그림이 저번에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입체감 이게 보니까 아 정말 저는 신기해요. 근데 이걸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사장님이 연구와 연구를 하셨겠습니까? 그죠? 진짜 이 입체감이 너무 도드라지게 이뻐요. 보니까는 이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제가 또 약간의 화려한 분을 좀 좋아합니다. 제가 한 번씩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화분이 약간의 컬러풀 할 거예요. 제가 좀 그런 걸 좀 좋아하거든요. 예. 그리고 또 이 수제 화분에 이걸 제가 한번 써보니까 제가 이제 한 가지 깜놀한 거는 뭐냐 하면은, 이게 제가 물 말랐을 때 물을 주니까 이게 약간의 색깔이 변한다 해야 되나요? 그게 어떻게 하면서 바짝 말할, 말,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쓰다 보면은 이게 옥토분하고 흰토분하고 이게 시, 어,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의 그 갈변 현상이 온답니다. 갈변 현상이. 그거는 이 분에 무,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런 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. 제가 어, 설명서를 보니까 그렇게 써지가 있더라고요. 우리 이 토마루 마음에 드시면, 저는 일단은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드시면 제가 위에 토마루 어, 그 사장님 전화번호를 남길 테니까는 우리 매니아님들, 다육마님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. 너무 이뻐요. 네, 진짜로. 예. 요정이네 유튜브 보고 왔답니다 하면 또 더 싸게 줄 수도 있을걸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이게 자랑도 좀 하고 싶고 이래 가지고 어, 토마루 화분 제가 선물 받은 거를 언박싱을 해 봤답니다. 사장님, 저는 어, 드린 것도 없고 사장님한테 아무것도 없는데 망망망망망 어떡하죠? 자꾸만 이렇게 받기만 해가지고 음, 사람은 남한테 베풀 줄을 알아야 되는데 받는 걸 이래 하면 안 되는데, 사장님 일단은 잘 쓰겠고요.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어, 다육마님들 날씨가 좀 덥고 그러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. 다음 기회에 또 더 좋은 거 있으면 또 한번 제가 올리보고 또 말씀 또 드릴 것도 있으면 또 드리고 하겠습니다. 건강 조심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